관람객도 서너 명뿐이어서 둘만의 공간처럼 느껴졌다. 첫 번째 작품 앞에 섰다. 캔버스를 반으로 나눈 그림이었다. 한쪽은 밝은 흰색, 다른 한쪽은 깊은 검은색. 그 경계선이 물결처럼 흔들리고 있었다.
선택의 순간이라는 작품이에요.
태연이 설명했다.
어떤 선택인가요?
민정이 물었다.
그게 재밌는 부분이에요. 보는 사람마다 다른 선택을 떠올리거든요. 어떤 사람은 선악의 선택이라고 하고, 어떤 사람은 현실과 꿈의 선택이라고 해요.
저는 안전함과 모험의 선택 같아 보여요.
민정의 답변에 태연이 고개를 끄덕였다.
본부장님다운 해석이네요.
나답다고?
지금 본부장님의 상황을 반영하는 것 같아서요.
그 말에 민정의 심장이 쿵 내려앉았다. 전체 이야기는 영상에서 확인하세요.